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8장 14절로 29절입니다. 이러므로 예루살렘에 있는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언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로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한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고 기초를 삼았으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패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 밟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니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과 같으리라 하셨나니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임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clears throat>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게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파면했으면 소양을 뿌리며 대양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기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으로 보이사 가르쳤으며 소의 양은 도리깨로 떨어지지 아니하며 되양은 수레바퀴로 굴리지 아니하고 소의 양은 작대기로 떨고 되양은 막대기로 떨며 28절 29절 같이 읽습니다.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느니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28장 14절로 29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사야 1장부터 여기 28장까지 우리가 쭉 읽어봤는데, 또 개인적으로 우리 매일 성경을 가지고 큐티하시는데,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사야 1장부터 여기 12장까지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라고 일컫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대한 징계와 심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장부터 23장까지는 지루하리만큼 유다 주변을 또 북이스라엘 주변, 남유다의 주변에 있는 열방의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들이 쭉 기록했습니다. 앗수르를 비롯해서 바벨론, 페니키아, 또 밑으로는 애굽, 암몬, 모압, 저 밑으로 구스까지 열방의 나라들에 대한 징계와 심판을 13장부터 23장까지 기록해놨고, 우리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여기 매일 성경을 큐티하셨겠지만 여기 24장부터 27장까지는 징계에 대한 또 심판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의 백성들에게 대한 메시아 왕국, 하나님께서 세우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약속에 예언된 말씀을 여기 24장부터 27장까지 기록해 놨습니다. 그리고 다시 28장부터 여기 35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유다와 그리고 여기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기록해 놓은 것이 28장부터 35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여기 14절부터 29절이지만 여러분들이 주일의 본문이었던 1절부터 여기 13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으로 일컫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말씀들을 물론 1장부터 12장까지 기록해놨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14장부터 여기 27장까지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 왕국을 세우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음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전에 반드시 먼저 심판하고 징계하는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백성들의 죄가 어떤 것이냐, 그 가운데 북이스라엘의 죄는 이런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1절 말씀해 보시면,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에 꼭대기에 세운 성이요 쇠잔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7절 말씀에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판사를 잘못 풀며 재판할 때 실수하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것이 없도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뭐에 비유하셨냐면 술에 빠진 성, 또 교만한 면류관이라 그랬습니다. 술에 빠진 성, 교만한 면류관이라고 여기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하며 그 당시에 재판관이라든지 선지자라든지 혹은 제사장들이 독주와 포도주에 취해서 갈지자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비유적으로 비유했는데, 왜 북이스라엘의 죄를 다시 다루면서 그들을 술에 취한 교만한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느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북이스라엘이 대략 250년의 역사를 쭉 이렇게 지나가면서 가장 전성기를 이룬 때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질 때 여로보암 시대, 그리고 한참 후대에 멸망하기 직전에 여로보암 2세 때 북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사회적으로 안정이 되고 물질적으로도 풍요하고 평화롭고 또 문화적으로 뛰어나고, 그때가 여러분 지도를 그 역사를 쭉 펼쳐보면 북이스라엘의 19명의 왕 가운데 마지막 여기 그 끝에가 있는 여로보암 2세 때 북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여기 술에 취한 교만한 면류관이라고 하는 때는 바로 최고의 전성기를 지나는 여로보암 2세 때를 이야기하는데, 그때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질적으로 풍요한 그 환경, 또 사회적으로 안정하고 또 여러 가지 번영을 누리던 그때를 가리켜서 술에 취한 교만한 면류관이고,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은 독주와 하나님께서 금하신 독주와 포도주를 마시고 갈지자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옳은 판결을 내리지 않고 옳은 제사를 드리지 않는 그때를 가리켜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물질적으로 가진 것들로 인해서 교만했던 때, 가진 물질 또 사회적인 번영, 안정, 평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교만하기 짝이 없던 그때 그 시절을 가리켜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하나 여기 북이스라엘 못지않게 여기 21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에 21절 보면 북이스라엘은 이런 교만함을 이야기하는데 남유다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남유다에 대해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14절 말씀에 보면 이러므로 예루살렘에 있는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너희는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여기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이게 무슨 말이냐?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로보암 2세의 최고의 전성기를 여기 지나면서 사회적인 안정, 평화, 번영의 때를 지나면서 그들이 교만하여서 얼마나 교만하였든지 선지자들과 제사장들도 하나님께서 금하신 독주와 포도주를 마시고 갈지자로 걷고 옳은 판결과 옳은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교만함. 그런데 남유다는 오늘 여기 14절 말씀에 오만하여서 사망의 언약과 스올에 맹약했다. 그런데 이거 좀 어렵지요. 사망의 언약, 스올의 맹약. 이것은 뭘 두고 이야기하냐면 남유다는 그 당시에 최고로 전성기를 누렸던 북쪽에 있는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 여러분 지도를 한번 여기 스마트폰 다 가지고 계시니까 한번 여기 그 이사야 시대에 그 이스라엘 지도 이렇게 치면 전부 다 나오거든요. 그 당시에 최고의 강한 나라는 북쪽에 있는 앗수르였습니다. 이 앗수르가 너무 강력하게 밑으로 밀고 내려오니까 유다라고 하는 나라가 이미 뭐 북이스라엘은 힘을 잃었고 유다라고 하는 나라가 옆쪽으로는 바벨론과 평화 조약을 맺고 저 밑으로는 애굽과 평화 조약을 맺어서 이렇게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밀고 내려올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의뢰하기보다는 여기 옆에 있는 바벨론과 맺은 언약을 의지하고 저 밑에 있는 애굽과 맺은 언약을 의지하는 이런 것을 빗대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그래서 남유다는 옆에 있는 바벨론과 밑에 있는 애굽을 의지하여서 맺은 언약으로 인해서 자만에 빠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실 때 먼저 어떤 것을 처리하겠다고 말씀하시냐면 북이스라엘 같이 세상의 것으로 여기 교만에 빠졌던 북이스라엘 교만을 내가 한순간에 무너뜨리겠다. 여기 재미있는 말씀을 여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 그렇게 말씀합니다. 2절에 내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과 같이 큰 물이 넘침과 같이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겠다. 여기 북이스라엘이 자랑하던 평화, 안정, 물질적인 부유함 이런 거 한순간에 전부 다 땅에 집어던지겠다. 이거 실제로 말씀대로 앗수르에 의해서 주전 720년에 그렇게 땅에 던진다고 하는 말씀처럼 북이스라엘의 교만을 떨다가 결국은 비참하게 멸망했습니다. 남유다 애굽과 맺은 평화조약, 바벨론과 맺은 평화조약이 이 남유다를 든든히 지켜줄 것이다. 그것을 사망의 언약이라고 이렇게 비유했는데 옆에 있는 나라, 밑에 있는 애굽, 이거 의지하고 자만에 빠진 남유다가 결국은 여기 21절에도 아주 재밌는 말이 있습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산에서 같이 일어나시며, 브라심산에서 일어난다는 말은 사무엘 시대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실 때 다윗이, 어린 다윗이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브라심산에서 한순간에 다 멸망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무너뜨린 것처럼 유다를 무너뜨리겠다. 여기 기브온 골짜기 여호수아가 아말렉 족속을 무너뜨릴 때 하나님께서 아얄론 골짜기 해를 멈추게 하시고 여기 교만했던 이 아말렉 족속을 여호수아라고 한순간에 전부 다 무너뜨리게 하신 것처럼, 블레셋을 다윗으로 무너뜨리게 하신 것처럼, 여호수아로 아말렉 족속을 무너뜨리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만에 빠진 백성들을 그렇게 무너뜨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반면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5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은 그날의 시작, 그날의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6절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그날에 남은 자에게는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고 아름다운 화관이 되시고 그날에는 하나님께서 남은 자에게 힘이 되어 주실 것이다. 여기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해석이 불분명하고 남은 자들에 대해서도 해석이 불분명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구약신학자들이나 성경학자들은 이 그날이라고 하는 뜻은 어떤 뜻으로 이야기하느냐? 여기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다 지나고 남유다가 멸망이 다 지나고 그리고 이제 도저히 유다 백성들이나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다 빠진 그때 교만이 꺾이고 자만함이 꺾이고 이제 전부 다 포로되어 끌려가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던 그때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들, 비참하게 짝이 없지만 하나님의 긍휼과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고 고백하는 그 남은 자들에 대해서는 도리어 하나님께서 영화로 관을 세우고 아름다운 것 화관으로 관을 세우고 그들의 힘이 되어주겠다. 오늘 이게 주전 700년 전에 구약의 역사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것을 자랑하는 교만을 하나님께서 멀리하시고 우리의 것으로 자만에 빠진 것들도 하나님께서 멀리하시고 물리치시지만 여전히 오늘 우리 가운데에도 남은 자와 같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도우심이 없이는 내가 인생의 걸음 한 걸음도 뗄 수 없다고 고백하는 자들 위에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비유적인 말씀이지만 영화로 관을 세우고 아름다운 화관을 세우고 힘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도 하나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자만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 여기 짧게 말씀드리면 16절부터 우리가 29절까지 쭉 읽었는데 무엇이 북이스라엘을 교만하게 만들고 남유다를 교만하게 만들었는가? 어떻게 이 북이스라엘이 오만방자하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교만에 빠지고 또 신앙의 공동체라고 이야기하는 남유다가 여기 애굽을 의지하고 바벨론을 의지하면서 자만에 빠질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께서 브라심산에서 멸망하듯 또 여기 기브온 골짜기에서 멸망하듯 그렇게 멸망시키겠다고 이야기했는가? 그 이유를 여기 16절부터 여기 쭉 보시면 세 가지 비유적인 단어로 이야기합니다. 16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기초돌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여기 구약에서는 이 기초돌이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도 있고 여호와 하나님이 될 수도 있고 신약에 넘어오면 이것이 모퉁이 돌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또 여기 또 하나 비유적으로 말씀한 것 중에 17절 나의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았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로 저를 소탕하며 물이 그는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측량줄과 저울추. 그러니까 여기 정리해보면 왜 구약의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쉽게 교만에 빠지고 자만에 빠져서 하나님으로부터 징계의 무서운 막대기를 들 수밖에 없는 공동체가 되었는가? 기초돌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여기 이사야 55장 24절 말씀처럼 율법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멸했기 때문에, 기초돌이 없기 때문에 쉽게 바람에 이는 대로, 세상에 부는 바람에 이는 대로 흔들렸고, 오늘 여기 말씀하는 것처럼 측량줄, 길이를 재는 측량줄이 없고, 또 여기 수평을 맞추는 저울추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 약속의 백성들이 놓쳤기 때문에 이 백성들이 자만에 빠지기도 하고 교만해서 하나님을 멀리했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구약 백성들은 기초돌, 측량줄, 그리고 저울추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교만과 자만에 빠졌지만, 이게 구약 공동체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의 이야기 아니라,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말씀의 기초돌이 분명하게 든든히 놓여 있어서 감정이 이는 바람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측량줄과 같은 다림줄이 우리에게 분명히 내려 있고 저울추와 같은 다림줄이 내려 있어서 하나님 말씀에 여기 견고한 그 기울기를, 말씀의 저울추와 같은 이 기울기를 통해서 우리의 말씀이 이 땅에 있는 것들로 인해서 무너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견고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간절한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 삶의 말씀의 기초돌을 놓고 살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 동안도 교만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세우신 우리 목사님 영성 있는 목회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성도들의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 목회, 또 성령 충만한 목회, 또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우리 목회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전사님들과 또 우리 모두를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 교회 일꾼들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하기를 힘쓰고 모든 공예배에 누구보다도 우리 일꾼들이 힘써 참여할 수 있도록 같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할 것은 교회를 중심으로 확진자들이 너무 급속하게 이렇게 번지고 있어서 민망하기도 하고, 또 교회 전도나 선교의 문이 막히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들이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런 어려운 때 우리 새가족들 끊임없이 예배 자리에 함께 동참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몇 가지를 놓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위하여 기도할 때 오늘 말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이 땅의 것으로 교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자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없이는 인생의 한 발자국의 걸음도 뗄 수 없음을 인정하며 고백하는 남은 자와 같은 아버지 하나님의 삶을 저희들 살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아버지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내 삶의 기초를 아버지 하나님의 감정에 놓지 않고 이 땅의 것에 놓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두어 살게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어떠한 아버지 세상의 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기초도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를 도와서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인생이 아버지 될 수 있도록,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도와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옵기는 세우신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성도들의 필요를 채우는 목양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세우신 우리 전사님들 성령 충만하여서 맡겨진 부서 잘 세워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부흥시키며 또 아버지 하나님 구령의 열정을 갖고 사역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아버지 하나님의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교사들, 모든 인도자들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일꾼들이 아버지 하나님 예배 자리에 한 번 더 참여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한 번 더 참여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이제 아버지 교회를 중심으로 이제 아버지 코로나 확진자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교회들이 아버지 이런 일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지혜롭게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국민들의 지탄의 대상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 일로 선교와 전도의 길이 막히지 않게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 붙들어 주시고 전도의 문이 막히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 태신자들 아버지 전도할 수 있도록 힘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도 우리가 이 땅의 것들로 인하여서 행여라도 교만하거나 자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 여기 남은 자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하심이 없이는 한 걸음도 인생의 걸음을 뗄 수 없다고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돌이 우리 삶 가운데 놓여 있지 않으면 세상의 감정, 세상의 환경에 부는 바람대로 우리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저울추와 같은 말씀, 측량줄과 같은 말씀을 우리의 삶에 내려놓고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견고하게 우리의 삶을 세워나갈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교회를 중심으로 또 아버지 하나님 급속도로 확장되고 있는데 어려운 때에 또 아버지 국민들로 인하여서 우리 교회가 또 기독교가 지탄의 대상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반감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알 수 없지만 이럴 때 우리 교회들이 또 교회 지도자들이 지혜롭게 잘 대처할 수 있게 은혜를 도와주시고 국민들이 아버지 적대적인 감정을 갖지 않도록 또 아버지 그런 행정들이 펼쳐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려운 때 아버지 우리 성도들 믿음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기도하는 자리에 예배하는 자리에 할 수만 있다면 다 나와서 함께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누워있는 성도들 하나님 저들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코로나 아버지 인하여서 오랫동안 나오지 못한 여전히 아버지 나오지 못하는 분들 저들의 아버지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붙들어 주셔서 다시금 예배하는 자리에, 교제하는 자리에 나와서 저들의 믿음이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